지하 1층 가서 종량제 분리수거 다 마치고 오전 계단 운동하고서 벤치에 앉아있다. 오늘은 격변의 시대를 맞이하여 어제부로 검찰청 폐지에 관해서 말을 하려고 한다. 이 검찰청은 수사권이 왜 넘어왔냐면 해방 후에 일제시대 순사들이 너무 업무 능력이 뒤떨어져서 한시적으로 검사에게 수사권을 맡겼는데 그게 70년 동안 검사가 수사권과 기소권을 동시에 가지고 있었던 거다. 이제는 수사와 기소가 분리가 돼서 검사라는 직종이 표적을 하면 누구든지 예외 없이 죄인이 죄인이 아닌 게 되고 죄가 없는 사람이 죄인이 되는 세상이 조금은 나아질 것 같다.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사법살인이라든지 죄 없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했던 거, 앞으로는 그런 세상이 아닌 무권유죄, 유권무죄, 무권유죄, 무전.